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흥미로우면서도 또 가장 헷갈리는 장 중 하나인 에스라 사 장을 한번 깊이 들여다볼 텐데요. 이 장은 성전 재건이라는 큰 줄거리 안에서 시간 순서가 좀 뒤죽박죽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마치 영화를 보다가 갑자기 미래의 한 장면이 툭 튀어나오는 것 같은 그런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입니다. 도대체 저자는 왜 독자들이 혼란스러워할 걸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이렇게 시간 순서를 섞어 놓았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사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미스터리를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야기는요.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드디어 성전의 기초를 딱 놓은 그 직후부터 시작돼요. 모두가 기쁨에 차서 재건을 시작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갈등이 찾아옵니다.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이 사람들, 성경은 이들을 대적들이라고 부르는데요. UBS 주석을 보면 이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에 앗수르 제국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나서 그 땅에 강제로 이주시켰던 여러 민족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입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은 했지만 사실은 자기들이 원래 믿던 우상들도 버리지 않은 그런 혼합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이 대적들이 유다 지도자들에게 찾아와서 아주 그럴듯한 제안을 합니다. 우리도 당신들과 함께 성전을 짓게 해주세요. 우리도 당신들처럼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깁니다. 와, 겉으로만 들으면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죠? 같은 신을 섬기는데 이 위대한 사업에 우리도 좀 끼워달라는 거니까요.
하지만 Preaching the Word 주석은 바로 이 지점을 날카롭게 파고듭니다. 그들의 말은 굉장히 평화로운 협력 제안처럼 들렸지만 유다 지도자들이 본 현실은 완전히 달랐던 거죠. 그들의 진짜 의도는 그냥 돕는 게 아니었어요. 성전 건축에 슬쩍 끼어들어서 주도권을 잡고 결국 자신들의 그 혼합주의 신앙을 이 순수한 신앙 공동체에 주입하려는 아주 위험한 시도였던 겁니다. 이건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문제였죠.
그래서 스룹바벨과 지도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주 단호하게 안 된다고 거절합니다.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요. 그들이 뭐 당신들의 신앙은 순수하지 않다, 이런 신학적인 이유를 막 늘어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께서 오직 우리에게만 이 일을 명령하셨다, 이렇게 왕의 권위를 딱 내세웁니다. 이건 순수한 예배를 지키려는 의도이면서 동시에 정치적으로도 가장 깔끔하게 거절할 수 있는 아주 현명한 방법이었죠.
자, 제안이 거절되니까 이 대적들의 본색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유비에스 핸드북을 보면 이들의 방해 공작이 아주 조직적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첫째, 일하는 사람들 옆에 와서 계속 부정적인 말을 해서 사기를 꺾어버리고요. 둘째, 그래도 일이 계속 진행되니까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서 위협을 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예 페르시아 관리들에게 뇌물을 줘서 왕의 계획 자체를 뒤엎으려고까지 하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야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바로 에스라 사 장의 가장 큰 미스터리, 그 시간 점프 구간으로 들어갈 겁니다.
오 절까지는 분명히 고레스 왕과 다리오 왕 시대의 성전 건축 이야기였잖아요. 그런데 육 절에서 갑자기 시간이 훅 하고 거의 팔십 년 뒤인 아하수에로 왕과 아닥사스다 왕 시대의 이야기로 점프해버립니다. 마치 영화 중간에 아무 예고 없이 미래의 장면이 삽입된 것과 똑같아요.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이걸 보면 모든 게 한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이게 아하 하는 순간이죠. 잘 보시면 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맨 마지막 이십사 절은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사이에 샌드위치처럼 끼어 있는 육 절부터 이십삼 절은 훨씬 나중 시대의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대한 이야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저자가 의도적으로 두 개의 다른 시대, 두 개의 다른 사건을 한 장에 묶어버린 거예요.
이 두 사건의 차이점을 보면 저자의 의도가 더 명확해져요. 재건하는 대상이 성전과 성벽으로 다르고요. 시대 배경도 완전히 다르죠. 근데 더 결정적인 증거가 있어요. 바로 사용된 언어입니다. 성전 이야기는 히브리어로 쓰여 있는데 중간에 삽입된 성벽 이야기는 당시 페르시아 제국의 국제 공용어였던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죠. 저자가 명백히 다른 두 사건을 의도적으로 여기에 엮었다는 겁니다.
후대의 대적들이 왕에게 보낸 편지 내용을 보면 정말 교묘하고 정치적이에요. 그들은 예루살렘이 역사적으로 반역을 일삼던 도시였다고 상기시키면서 만약 성벽이 완성되면 저들이 페르시아에 세금을 안 내서 왕에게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입힐 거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우리가 왕의 소금을 먹는다는 표현이 재미있는데 이게 우리는 왕의 녹을 먹는 충신이기 때문에 충성심에서 이 사실을 고발하는 겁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신들의 고발을 아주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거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 고발이 제대로 먹혀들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신하들을 시켜서 기록을 찾아보게 하니까 진짜로 예루살렘이 과거에 반역을 일삼았던 기록들이 나온 거죠. 결국 왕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당장 중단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정보들을 가지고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와 보죠. 도대체 왜 저자는 이렇게 복잡하고 헷갈리는 구조로 에스라 사 장을 기록했을까요? 그 숨겨진 진짜 의도는 뭘까요?
Preaching the Word 주석에서는 이거를 일종의 반대 사례 모음집 또는 방해 공작 파일처럼 정리한 거라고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전을 짓던 시대든 나중에 성벽을 쌓던 시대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마다 세상의 반대는 항상 언제나 존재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려는 거예요. 이건 비단 과거의 이야기만이 아니라는 거죠. 즉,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에는 언제나 영적인 전투가 따른다. 이것이 어느 한 시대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세대에 걸친 현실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티씨비 주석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더 깊은 의미를 찾아냅니다. 이 끊임없는 반대와 방해는 역설적으로 이스라엘이 스스로 얼마나 약하고 무력한 존재인지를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들 힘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성전 재건이라는 이 위대한 프로젝트의 성공은 인간의 노력이나 힘이 아니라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약함 속의 강함이라는 신학적인 주제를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깊고 중요한 신학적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준 뒤에 저자는 다시 우리를 원래 이야기의 시간, 바로 성전 재건의 시간으로 데려다 놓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십삼 절까지 한참 성벽 재건이 중단되는 이야기를 하다가 이십사 절에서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중단되니라 라고 말하면서 시간을 다시 과거로 뿅 하고 되돌려 놓는 거예요. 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길었던 삽입구가 끝나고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오 절의 내용과 다시 연결되는 거죠. 정말 대단한 문학적 장치입니다. 그래서 결국 초기에 있었던 그 대적들의 방해 공작의 결과가 뭐였을까요? 바로 성전 건축이 무려 십육 년 동안이나 완전히 멈춰서게 된 것입니다. 백성들의 그 뜨거웠던 열정은 다 식어버렸고 성전은 기초만 덩그러니 놓인 채로 오랫동안 방치되었습니다. 결국 에스라 사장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대적들의 승리, 그리고 하나님의 프로젝트의 중단. 이야기는 여기서 막을 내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은 이렇게 좌절되고 마는 걸까요? 아니면 이 절망적인 상황을 완전히 뒤집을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까요? 그 흥미진진한 다음 이야기는 에스라 오 장에서 이어집니다.